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세계 선교 월드 시니어 선교 대회 예배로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예배를 진정과 신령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그동안에 지은 저희 죄악과 참 모든 것을 주님 사하여 주시고 흰 눈과 같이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귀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선교대회로 말씀을 전할 때에 그 말씀이 저희들의 골수를 쪼개는 귀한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듣는 저희들은 옥토와 같은 마음이 되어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귀한 시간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허인욱 선교사님의 파송 예배를 같이 겸하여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오니 주님 파송받는 허 선교사님을 위해서 저희들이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허 선교사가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귀한 선교사로 삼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오늘 이 교회를 이렇게 예배 장소로 도와주신 우리 베다니 연합 감리교회 위에 주님께서 성령으로 같이 하여 주셔서 이 지역에 말씀을 전하여서 빛과 소금이 되는 귀한 교회로 삼아 주셔서 아버지, 이 지역이 부흥되고 미국이 부흥되고 전 세계가 부흥되는 귀한 역사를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처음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이 예배를 주관하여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